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. 목포시는 이천이십삼 년 목포 시민의 상 수상 후보자를 다음 달 삼십일 일까지 추천받습니다. 목포 시민의 상은 지역사회 봉사와 교육, 문화, 경제, 체육, 효행, 특별활동 부문 여섯 개 부문에서 수상 후보자 추천서를 접수해서 최종 수상자 한 명을 선정합니다. 곤충에서만 자라는 것으로 알려진 동충하초를 전복에서 배양해서 생육하는 기술이 개발됐습니다. 완도군은 최근 공동연구로 전복에 동충하초 균주를 접종해서 생육하는 데 성공하면서 특허 지적 재산권을 확보했으며 다양한 가공식품 원료에 활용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. 해남군의회와 고흥군의회는 지방의회 교류 활성화와 지역 상생 발전을 위해서 고향사랑 기부금을 상호 기탁했습니다. 이번 기부는 해남과 고흥군의회 의원과 직원들이 지역사랑의 뜻을 모아 마련됐고 양 지자체에 각각 백오십만 원씩을 상호 기부했습니다. 진도군은 스마트폰 터치 하나로 모든 정보를 받아볼 수 있는 군민 전용 공공앱 서비스를 본격 개시했습니다. 진도군 공공앱은 각종 사업정보, 통합교육 안내, 스마트 신분증, 마을방송 청취 등 군민 중심의 다양한 종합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앱 서비스입니다. 지금까지 간추린 뉴스였습니다.